2022년 9월 28일 다니엘93 후엠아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해야 할 최종 목적은 영혼 구원이다. 그 영혼이 죽어가고 있다면 과감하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때로는 강한 권면도 필요하다. 나에게는 이 부분이 가장 약하다. 알고는 있어도 표현이 잘 안 된다고 생각하면 소극적이게 된다. 내 주변의 부부와 그쪽 시댁 전부가 이단에 빠져 있는 가정이 있다. 열심히 살기는 하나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다. 오직 기도는 하나님께 직접 하는 것이다 해도 그들한테 최고는 총회장님을 통한 하나님이다. 주님, 분명 저한테 맡기신 영혼인데 주님 불쌍히 여기소서. 지금은 기도할 뿐입니다. 아버지 도와주세요. 주님, 저에게도 은혜를 주셔서 더 분명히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저들도 올바른 말씀이 들리게 하옵소서. 데살로니가 전서 2장 3절에서 4절을 봅니다. 우리의 권면은 어떤 잘못이나 불순한 동기나 속임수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 기쁜 소식을 전하라고 부탁을 받은 사람으로서 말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지 않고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합니다. 아멘. 주님 도와주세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꾼으로 영혼 구원의 사명자로 준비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